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분 영화관 번외편 10분 토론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저희 한 번 보고 돌아오지 못할 줄 알았는데 또 돌아왔죠.
네.
자, 우리가 오늘 얘기해볼 영화는 옥자라는 영화입니다.
네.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돼지 그 소녀한테 길러지면서 이제 정이 드는 거죠. 그 돼지한테. 근데 그 돼지가 그 연구소에 끌려가는 거죠.
왜 끌려가죠?
예고편에서 본 결과로는 미래 과학의 발전에 아주 중요한 핵심인 것 같아요.
음.
그 연구소가 그 돼지를 끌고 가면서 이제 안서현과 그 연구소의 반대 세력이 합쳐서 옥자를 구하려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감독 얘기가 한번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워낙 좋아하는 감독님이시니까.
<laughs> 아, 네네네.
네, 그래서 한번 딱 얘기를 하실 줄 알았는데.
네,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입니다.
그렇죠. 봉준호 감독님. 옥자가 다름 아닌 넷플릭스라는 곳에서 개봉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넷플릭스라는 것이 사실 미국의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채널 같은 거죠.
네네네.
뭐 우리나라로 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그렇죠.
왓챠.
뭐 왓챠라든가 아니면 뭐 옥수수나 요즘 뭐 어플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것처럼 그냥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어플 아니면 채널 정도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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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곳에서 개봉을 먼저 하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곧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우리 봉준호 감독님이 아주 아주 뛰어난 영화를 만들어 주셔서 칸에 초청을 받게 됐는데 칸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네. 네네.
영화관에서 상영되지도 않은 영화를 가지고 우리가 시상을 할 수 있느냐 논란이 있었고 그 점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서 감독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화라는 것이 반드시 영화관에서 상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영화관에서 상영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들이 영화 감독이긴 해요.
네. 그렇죠.
그러나 영화라는 것 자체가 극장에서 상영을 해야만 영화다. 그렇다면은 일단 우리 이름 자체가 10분 영화관이 될 수가 없죠. <laughs> 단편 영화들은 그럼 극장 가서 상영도 못 하는데, 그럼 그것들은 영화라고 치부할 수가 없는 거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죠.
그쪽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상영을 해야만 영화다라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얘기가 나온 김에 영화와 영화가 아닌 것, 영화의 기준이 뭘까요?
네네. 저는 일단은 첫 번째 기준은 일단은 그 만든 사람이 영화라고 공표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거 외에는 알 방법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실험 영화 같은 것도 보는 사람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감독이 의도하고 영화를 만들었으면 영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그런 고퀄 UCC를 영화로 보느냐 아니냐는 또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또 영화의 경계선이라는 게 참 애매모호하다고 할 수 있죠.
봉준호 감독님 같은 입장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넷플릭스라는 매체를 일부러 선택하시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영화라는 것이 이렇게 뭐 딱딱하고 한정된 곳에만 송출되는 그런 것이 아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문화다라고 어떻게 보면 몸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일단은 거대한 영화를 찍기 위해서는 거대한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일단은 자본이 필요했었을 거예요, 아마.
자본. 맞아요. 그 부분 자본이 수동적으로 어쩔 수 없이 아, 돈 없으니까 얘들이 하자는 대로 하자라는 의미에서 넷플릭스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또 단독으로만 제가 투자를 받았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전액 넷플릭스 지원을 받아서 만든 영화고 그건 어떻게 보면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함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 한 인터뷰를 봤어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미국은 워낙 주가 넓다 보니까 문화적으로 좀 소외된 부분이 많아요.
네. 네.
어떤 곳에는. 그런 시골 마을에서 이제 한 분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아, 넷플릭스가 아니면 우린 영화를 볼 수가 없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넷플릭스는 영화관이고 뭐 문화의 공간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네네네.
된 옥자.
네.
어떤 새로운 시도면서도 참 좋은 의미가 있는 그런 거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약간 10분 영화관하고 비슷한, 네, 네.
그렇죠.
인터넷 스트리밍 영화라는 점에서.
맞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있는 영화를 다시 이렇게 업로드하는 형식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한 번 더 상기시켜 줌으로 인해서 단편 영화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알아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이걸 계기로 해서 이제 소규모 자본이 많이 부족하시거나 아니면 좀 색다른 영화를 추구하시는 분들께서 또 다른 시도의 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네네네.
네, 그럼 우리 봉준호 감독님의 옥자 개봉하는 날 우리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 10분 토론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